그 저랑 비슷한 나이대 분들이면 다 공감하실 텐데 요즘 그 부작용 논란이 워낙 심해가지고 그 눈밑 지방 재배치 고민하시는 분들은 다 그 부작용을 조금 고민하실 것 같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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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네.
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영향이 없을까요?
사실 그거 이후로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아요.
그렇죠.
정말로, 정말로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아서. 어, 근데 사실은 솔직하게 얘기하면,
저는 지금 눈밑지가 진짜 고민이라서요.
음,
사실 제 정, 저 정도의 눈밑일 때 눈밑지를 하는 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 어느 순간부터 이게 정말 사진 찍으면 무조건 여기가 어둡게 찍히더라고요.
음. 고민이면 해야 된다고 저는 환자한테 얘기해요. 음, 어. 음,
그래서 컨실러로도 안 가려지고.
음, 음. 지금 벌써 촬영 중인 거예요? 네. 아, 그래요?
네.
좋네요.
아니면 혹시 뭐 시술 같은 정도로도 해결이 되는 건지도 사실 잘 모르겠고.
그래요. 그게 뭐 시술 쪽으로도 얘기를 많이 해요. 이게 필러 같은 걸로 안 되는지 뭐 일단 저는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일단 표정 지을 때 보이는 거라든지 이런 거는 안 된다고 얘기를 해요. 이게 우리가 웃을 때나 표정 지을 때는 그 부분이 다르게 튀어나와요. 이게 제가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 깊이 차이 때문에 그렇거든요. 뭐 아주 조금밖에 없어서 표정 지을 때 조금 보여서 필러를 맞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수술하기엔 너무 적은데요? 이런 분들은 저는 오히려 수술하자 그래요. 그래서 뭐 그 정도까지 신경 쓰시는 분들은 성향상 그 정도까지 본다는 얘기는 만족도나 기대치가 상당히 높다는 뜻이고, 그런 분들은 필러로 만족 못 하실 경우가 많죠. 뭐 물론 가만히 증명사진 찍을 때나 이럴 때는 효과 있을 수 있어요. 잘 채우면. 근데 그게 이제 한계가 있죠. 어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세요.
그 저랑 비슷한 나이대 분들이면 다 공감하실 텐데 요즘 그 부작용 논란이 워낙 심해가지고 그 눈밑 지방 재배치 고민하시는 분들은 다 그 부작용을 조금 고민하실 것 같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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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네.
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영향이 없을까요?
사실 그거 이후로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아요.
그렇죠.
정말로, 정말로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아서. 어, 근데 사실은 솔직하게 얘기하면 듣도 보도 못한 부작용이거든요. 이게 환자분이 뭐 우리가 수술 전에 부작용에 대해 설명을 하면 뭐 출혈, 뭐 부종부터 시작해서 쭉 얘기를 뭐 많이 하잖아요. 심지어 뭐 전신마취 할 때는 사망까지 얘기를 해야 되는데, 뭐 아무리 뭐 희박한 가능성 쭉 다 나열을 해도 솔직히 이 수술의 부작용의 사실을 얘기를 해야 되나? 뭐 이 정도까지 희박한 부작용이에요. 그래서 뭐 걱정하실 필요가 있을까? 뭐 이런 정도로 얘기를 드리죠.